새로운 콜라보레이션으로 두 바퀴 달린 걸작이 탄생했습니다. 스타일과 고급스러움의 규칙을 재정의하는 대담함과 우아함, 매력과 혁신의 탁월한 융합. 두카티 디아벨 포 벤틀리입니다. 이 특별 한정 디아벨은 벤틀리와 합작한 오백 대와 추가로 제작된 특별 에디션 오십 대로 구성된 기획 제품입니다. 벤틀리 바투르에서 영감을 받아 두카티 디아벨 브이포에 적용된 이 제품 오백 개 중 벤틀리 뮬리너 오십 대 에디션은 벤틀리 고객에게 우선 배정 예약된다고 합니다. 이 추가 에디션은 두카티 디자이너와 함께 추가로 자신의 취향을 넣어 커스텀할 수 있는 특권이 주어집니다. 뮬리너는 벤틀리의 스페셜 커스터마이징 부서라고 하네요. 디아벨의 미래지향적인 머슬 바이크 디자인과 고풍스러운 벤틀리 쿠페 자동차 바투르의 우아한 스타일이 한데 어우러진 이 바이크는 유서 깊은 영국 경주용 자동차의 전통적인 레이싱 그린 컬러를 배치했습니다. 동시에 단순한 British Racing Green이 아닌 벤틀리의 주요 컬러 코드이기도 합니다. 디아벨의 심장은 브이포 그란투리스모 V형 사기통 구십 도 대치 엔진입니다. 두카티 레이싱 기술이 접목된 역회전 크랭크샤프트 특성을 그대로 담아 사기통답지 않은 매끄럽고 공격적인 성향의 핸들링 감각을 만들어내는 매력적인 엔진입니다. 배기량은 천오십팔 씨씨, 최고 출력은 백육십팔 마력입니다. 토크는 최대 백이십육 뉴턴미터까지 나오며 칠천오백 알피엠의 낮은 회전 속도에서 발휘되니 그 파워가 실감되시겠죠. 시트는 칠백구십 밀리미터로 매우 낮아서 아무튼 크루저답게 누구나 편안하게 앉아볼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두카티에서 제공하는 수많은 전자 주행 편의 장비도 모두 들어있고요. 덕분에 넘치는 파워를 무서워할 이유가 하나도 없죠. 잠자고 있는 짐승과 같은 아우라를 느끼게 하는 콜라보 디자인 컨셉은 기존의 디아벨에 고급스러운 터치를 가했다는 표현이 적절할 것 같습니다. 한정판답게 일반 목재 박스가 아닌 전용 맞춤형 목재 박스에 패키징되고요. 수집가들의 혼을 쏙 빼놓을 만한 로고와 특별한 무늬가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또 한정판 정품 인증서와 이인승 추가 시트, 전용 커버가 제공된다고 합니다. 두카티는 벤틀리와 여러 면에서 닮은 면이 있는데요. 두 브랜드가 공유하는 일련의 가치, 즉 높은 기계 성능, 장인정신, 혁신, 독점성과 고유의 역사와 같은 정신을 함께합니다. 여기에서 끝이 아니라 전용 의류 컬렉션 에디션도 제공하는데요. 벤틀리 디아벨용 제트 헬멧과 가죽 재킷도 판매됩니다. 사실 다 추가 금액이죠. 이 바이크를 사는 사람이라면 이 정도는 별것 아닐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주시면 더 재미있는 영상 콘텐츠를 만들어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